우리는 어떨까요? 우리나라 공공자전거 사업은 뉴욕보다 훨씬 앞선 지난 이천팔 년부터 시작됐습니다. 전국 열세 개 지역에서 시행되고 있는데요. 이 창원처럼 활성화된 곳도 있지만 서울 같은 경우는 기대 이하라는 평가입니다. 왜 이런지, 대안은 뭔지 엄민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서울 상암동에 있는 한 공공자전거 거치대입니다. 천 원에 한 시간 빌릴 수 있고 다른 거치대에 반납해도 됩니다. 하지만 이용자는 많지 않습니다. 상암동 안에서만 쓸 수 있는 데다 자전거를 반납할 거치대도 열여덟 곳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상암동 자체 내에서는 참 좀 편한데 상암동 벗어나면은 마땅히 또 세워놓을 데가 거치대가 없다 보니까 분실 위험도 있고 불안하니까.
이천팔 년부터 공공자전거를 시행한 경남 창원시는 하루 평균 이용객이 이만 명이 넘습니다. 꾸준히 거치대를 늘려 현재 이백삼십 곳, 자전거 사천육백 대를 운영 중입니다. 반면 서울은 상암동과 여의도 두 곳을 모두 합쳐도 거치대 마흔네 곳에 자전거 사백사십 대가 전부입니다. 그나마 고장이 잦아 이백 대 정도만 쓸 수 있습니다.
성공적인 사례들을 분석을 해봤을 때 평균적으로 약 삼백 미터 이내로 스테이션 간격을 조정하는 게 좋다라는 보고서들이 나와 있습니다.
구나 동 단위에서 자체적으로 운영 중인 자전거 사업도 있습니다. 하지만 거치대가 강변에 주로 배치돼 있고 빌린 곳에 다시 반납해야 하다 보니 이용자가 매우 제한적입니다.
보통 그러니까 사람들 운동하라고. 일 시간에서 열 시간 안에 넣어야 돼. 안 넣으면 또 연락이 가요.
제재, 제재, 제재가가.
공공자전거가 활성화되면 자동차와 버스의 수요가 줄어 그만큼 대기 오염도 줄일 수 있습니다. 서울시 전체로 사업이 확대될 수 있도록 거치대 등 인프라 구축과 꾸준한 투자가 필요하다고 전문가들은 지적합니다. 에스비에스 엄민재입니다.